네, 와이티 백룡의 제로입니다. 네, 오늘 제가요. 네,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요, 저희 동생들이 좋아하는, 네, 좋아하는 뽑기, 예, 뽑기를 위해서 제가 만들어준 건데 좀 허, 허접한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조금 좀 준비를 할게요. 네, 준비는 됐고, 예, 이거입니다. 이건데 좀 크기는 큰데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신경 쓰지 마시고, 여기가 나오는 곳이고요. 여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, 돈이 백 원이 있죠. 그쵸? 백 원이 있죠? 백 원이 있으면 여기 입구에다가 동전을, 네, 잠깐만요. 이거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잠깐만요. 좀 높여야겠다. 뭘로 높이냐면 책들 갖고 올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어쩔 수 없어서. 네, 보이시죠? 저기 입구가? 저기 입구에다가 이렇게 돈 넣어주십니다. 그리고 뽑기 이 기계 손잡이를 넣고, 네, 떨어졌다. 네, 이렇게 돌리는 순간 이렇게 백 원이 감쪽같이 사라졌죠? 그러면 이제 이백 원이 나와야지 정상이잖아요. 백 원, 이백 원 이렇게 해서 두 동전이 나왔습니다. 아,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게 많아서 오늘 보여드릴 게 많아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분명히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. 이 통에는 백 원짜리 하나도 없어요. 하지만 이 뽑기 여기 안에는 백 원이 하나가 들어있죠. 그리고 여기 뽑기 기계는 동전을 넣으면 이제 이 안에는 통 안에는 지금 현재 백 원이 있습니다. 백 원이 있죠? 어우씨, 백 원이 있으니까. 그쵸? 근데 이 순간 이걸 돌리는 순간 좀 기다려야 돼요. 계속 나올 때까지 백 원, 백 원, 예. 나왔죠? 나왔으면 이제 보시면 이제 이백, 한 쌍이 더 들어오면 이제 이렇게 해, 이렇게 되는 원리입니다. 비밀입니다. 저희 동생들도 모르는데 동생들 깜짝같이 속았어요. 그리고 또 이번에는 여러분들 눈치를 챌 만한 교활한 방법으로 만들어진 건데요. 예, 이번에는 예, 이번에는 카드 뽑기인데요. 저희 동생이 좋아하는 아이엠스타 카드 뽑기입니다. 뭐 다른 카드를 넣어주셔도 되고요. 다른 카드를 넣어도 되지만 오와 아 예. 제가 이 뽑기 기계 갖다가요 동생들한테 돈을 벌고 있어요. 이백 원당 한 번. 엄마와 저 계획한, 아, 계, 계획을 짜서 만든 겁니다. 아, 엄마가 아이엠스타 카드를 사오면, 네, 제가 이제 이 뽑기기에서 이제 이백 원을 넣으라 하죠. 그러면 이제 아이엠스타 카드 한 번이 주어집니다. 그럼 랜덤으로 또 걸리게 되죠. 그렇게 해서 저희 엄마는 이백 원씩 벌고 있답니다. <laughs> 속여서. 여기, 여기 동전이 있으면 이제 이백 원을 넣고 시작, 시작됩니다. 그럼 이 안에는 카드, 카드 같은 건 없습니다. 그쵸? 카드 같은 건 없죠? 이백 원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이백 원을 넣고 뒤에 있는 이 버튼만, 아, 뒤에 있는 이 것을 딱 눌러 주시고, 네, 됐습니다. 그러면 네, 여기 카드가 나옵니다. 카드가 나옵니다. 여기에서 짜잔, 이렇게 실험용으로 카드가 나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봐도 너무 잘 만들었다. 야, 진짜 뽑기인 줄 알았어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린다. 통 안에는 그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. 그쵸? 근데 여기 이 동전을 하나, 둘 넣고 뒷부분에 있는 이 뒷부분에 있는 이걸 딱 해줘서 딱 하고 좀 기다리면 짜잔, 나왔죠? 그 아무것도 없었던 게. 예, 여러분한테는 진짜로 이건 알려드릴게요. 예, 제가 너무 한심해서요. 이렇게 이백 원을 넣으라 하고요. 제가 뒤에, 뒤 동생들이 힘이 없어서 이렇게 해서 제가 몰래 제가 오빠가 뒤에 잡고 있을게 이렇게 말하고 뒤를 잡고 있으면요. 지금 뒤 상황이 이렇잖아요. 그럼 보시면 이백 원을 넣는 순간 이제 제가 이걸 딱 넣는 거죠. 그리고 이걸 딱 카드를 집어넣는 거죠, 여기에. 그리고 딱 이렇게 해서 하시면 이미 앞부분에 가보시면 짜잔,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아까 그 첫 번째로 했던 그 뽑기의 원리는요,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다시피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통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통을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나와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거는 프리즘 스톤 아십니까, 여러분? 프리즘 스톤. 네, 그 프리즘 스톤 뽑기 기계인데요. 이건 이렇게 또 이렇게 넣, 이렇게 넣었잖아요. 백 원을 실험 삼아 제가 백 원을 해드리는 건데 백 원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. 그래서 구멍이 위로 가게 한 다음에 애들 보고 백 원, 프리즘 스톤 솔직히 백 원 정도로 하고 이백 원이에요, 이것도. 근데 지금 제가 백 원짜리 하나밖에 없어서 백 원을 넣잖아요. 그러면 이걸 이렇게 돌려요. 돌리면 구멍 난 쪽으로 빠지게 되면 이게 빠지겠죠. 그쵸? 빠졌죠? 구멍 난 쪽으로. 그렇게 빠지게 될 경우에 이제 엄마가 뒤에서 이, 이걸 엄마가 뒤에서 애, 애들은, 애들은 여기 집중해서 뒤에서 백 원을 빼는 거예요. 그러면, 그러면 자, 이렇게 프리즘 스톤이 짜자잔 나오게 되는 거죠. 참 대단한, 대단한 교활한 방법으로 저와 엄마는 용돈을 벌고 있답니다. 저희 동생은 이렇게 돈이 많은 이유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다 받은 돈이어서 그거 갖다가 자기가 원하는 걸 뽑기로 하면서 재미도 생기고 자기가 원하는 카드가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랜덤한 재미로 하는 거죠.
음흠. 그래서 여러분들도 뽑기 기계를 그냥 재미삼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, 저처럼 용돈 벌기 위해서는 이렇게 교활한 방법으로 하셔서 짜잔. 그리고 만약에 여기 프리즘 스톤 여러 개 넣어놓으면 여러 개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운이 좋은 거고. 근데 이게 제가 저는 한 개씩 주거든요. 동생을 여러 개 주지 않고 한 두, 아니, 한 두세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. 두세 개 정도 들어갔는데, 두세 개 정도 들어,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갈 경우에는 동전을 넣었다 치고 이렇게 한 번을 돌렸잖아요. 뭐 이렇게 여러 개가 두 개가 한, 한 번에 나올 수 있는 건데 두 개를 한 번에 뽑아볼게요. 그것도 요령이 있어서 제가 아, 한 번에 안 뽑히네. 이게 좀 어려워요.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서 이게 뽑는 게 동생들도 이거 아, 두 개 안 나왔다 아이씨 야 막 이러면서 <laughs> 재밌어요. 근데 두 개가 나올 경우에는 어 뭐지? 어 뽑기 이게 사기 아니야 이거? 이렇게 두 개가 나오지? 내가 운이 좋은 건가? 막 이러면서. 예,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요. 뭐 재미삼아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방송 마치겠습니다.